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이 땅에서 마치 관광객처럼 혹은 순례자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 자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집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이 땅에서는 마치 외국인과 나그네로서 살고 있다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들은 이 땅에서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산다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우리는 다만 순례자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이 아름다운 순례자로 이 땅을 지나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그리스도인으로 아름다운 순례자가 되도록 도전을 주는 기독교 고전책이 하나 있는데 영국의 유명한 존 번연이라는 사람입니다. 평신도일 때 말씀을 전하면, 설교를 하면 감옥에 가야지 될 당시 성공회가 영국 국교로 정해질 때 그때 사제들만 말씀을 전하게 되어지는데 존 번연은 은혜를 받아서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감격 속에 말씀을 전해서 감옥에 가게 되어지고 감옥에서 12년을 갇히게 되어집니다. 그 결과로 1672년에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책이 주어지게 되어지지요. 그 후에 침례교 목사가 되어지기도 했지만 그 당시 신앙에 대한 어려움 때문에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옮겨가게 되어지는 그런 배경이었습니다. 나그네 인생이 장차 망할 이 세상에서 떠나 천국 가는 여정을 소개하고 있는 거지요. 이 책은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읽혀진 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 처음 성경책 누가복음 쪽복음이 1882년도에 번역이 되어졌고 1885년도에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가 부활절 아침에 들어왔지요. 그리고 10년 지나서 카나다 선교사를 통해서 1895년도에 천로역정이 한글로 번역이 되어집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성경이 주어지게 되어지고 성경이 들어간 곳에 늘 천로역정이 번역이 되어져서 그 나라의 성경 다음으로 읽혀진 책이라고 할 수 있지요. 나그네 인생이 장차 망할 이 성에서 떠나 천국 가는 여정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아름다운 순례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첫째는 하늘 본향의 실제를 믿고 하늘 본향이 있다는 것을 믿고 이 길을 걸어가야지 되는 거지요. 우리가 가야 할 곳, 진정한 본향이 없이 우리가 길을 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방랑자가 될 것입니다. 순례자는 가야 할 본향이 있는 것을 알고 가는 사람들이지요. 어디로 가는지 모르면서 길을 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방랑자라고 할 수 있겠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순례자입니까? 방랑자입니까? 옆에 있는 분을 한번 보시죠. 보시기만 하지 말고 물어보세요. 순례자입니까? 방랑자입니까? 16절 말씀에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천국 백성들을 위해서 한 성을 예비했다 말씀합니다. 전 번연은 천로역정에서 이 성을 가리켜 시온성이라고 부릅니다. 혹은 천성이라고도 하지요. 새 예루살렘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영원한 천국의 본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론 저와 여러분 각자 이 땅에서 태어난 고향들을 가지고 있지요. 자기들만의 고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 모두의 고향은, 우리의 모두의 본향은 하나, 천국. 천국이 저와 여러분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 좁은 땅에 살면서도 고향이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얼마나 갈등이 많습니까? 우리 고향은 이제 충청도도 아니고 전라도도 아니고 경상도도 아니고 저와 여러분의 고향은 하늘나라 천국, 천국이 저와 여러분의 본향입니다.
아브라함의 본래 고향은 갈대아 우르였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기 본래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로 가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저들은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지요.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더 나은 본향이 어디입니까? 천국을 이야기하는 거지요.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을 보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순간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시민권을 취득하게 되어지는 거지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본향, 고향이 되어집니다. 이 땅에서 순례자로 살아가지만 우리의 본향이 하늘나라가 되었다는 거지요. 이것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의 정체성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살아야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살아야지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믿고 죽어야 하는 거지요. 아름다운 순례자가 되려고 한다면 천국 본향의 실제를 믿고 우리는 날마다 본향을 찾는 삶을 살아가야지 되는 겁니다. 아름다운 순례자가 되려고 한다면 우리는 순례자 공동체로서 이 길을 함께 가는 겁니다. 13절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이 순례 길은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함께 순례 길을 걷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천로 역정을 읽어보게 되어지면 40여 명의 인물들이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주인공 크리스찬이 천성을 가는 동안 두 명의 친구를 만나게 되어지는데, 한 친구의 이름은 신실, 또 한 친구의 이름은 소망입니다. 이 순례길의 절반까지는 신실과 크리스찬이 동행하게 되어집니다.
동행한다, 함께한다, 이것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신실 씨가 허영의 시장에 갔을 때에 순교를 당하게 되어지지요. 이제 순례길을 혼자 가게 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신실 씨가 순교하는 순간, 순교하는 그의 모습을 보고 감동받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야, 믿음 때문에 저렇게 용감하게 죽는 사람이 있구나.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아 믿게 된 사람이 바로 소망. 이제 소망과 함께 크리스찬이 천성에 들어가기까지 쭉 같이 동행을 하게 되어집니다. 순례의 길에서 신실, 소망과 같이 함께 순례의 길을 동행하는 사람은 큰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외국이 고향인 사람들, 이 땅에 와서 우리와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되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외국의 고향을 두고 이 땅에 찾아온 사람들, 그들이 저와 여러분들과 친구가 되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들의 친구가 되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우리 교회도 외국인이 있었네? 이것은 아니지요. 만나면 정답게 인사도 하고 악수도 하고 함께 식사도 하고 어떻게 사는지 좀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함께 걸어가는 순례자가 되어야 됩니다. 존 번연은 천로역정에서 이 순례 길에서 친구를 만날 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주인공 크리스찬이 순례의 길, 천로역정의 길을 가면서 기분 좋은 장소를 하나를 만나게 되어지는데, 그것을 미궁 또는 아름다운 집이라고 불려지는 장소인데 오늘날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집에 들어가자마자 네 명의 중요한 성도를 만나게 되어지는데, 신중, 분별, 경건, 자선, 이 네 명의 중요한 성도를 만납니다. 크리스찬은 아름다운 집에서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고 식사와 기도를 함께 하면서 새 힘을 얻게 되어지는 거지요. 이 사람들이 크리스찬을 영적으로 무장시켜줍니다.
영적으로 무장을 한 다음 다시 순례의 길을 떠나게 되어지는 거지요. 교회가 영적으로 무장하는 장소, 또 순례의 길을 출발하게 하는 거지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교회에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힘을 얻습니다. 교회에서 영적 무장을 해야지 됩니다. 그리고 순례의 길을 걸어가야지 되는 거지요. 크리스찬이 계속 길을 가다가 이번에는 기쁨의 산에 도달하게 되어지는데 이 산지 별명이 임마누엘의 땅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니까 몸이 저절로 힘을 얻게 되어지고 그곳에서 휴식을 취하다가 네 명의 목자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네 명의 목자의 이름은 지식, 경험, 경계, 성실. 여러분은 목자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목자는 저와 여러분에게 영적 지식을 제공해주고 영적 경험을 제공해줍니다. 목자는 우리의 삶의 경계에 대한 중요한 교훈들을 알려주고 아주 성실한 모범을 보이게 되어집니다. 이런 좋은 목자들을 만나면서 인생에 대한, 신앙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얻게 되어지는 거지요. 목자들을 통해서 다시 새 힘을 얻고 순례의 길을 걸어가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주어지는 일이지요. 교회 안에서 만나는 수많은 성도들, 수많은 구역 강사들, 교구장님들, 그들을 통해서 순례의 길에서 새 힘을 얻게 되어지는 거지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 순례의 길에 이런 공동체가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요. 우리는 외국에서 온 사람들에게도 교회가 그들의 순례길에 좋은 공동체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름다운 순례의 길이 되기 위해서는 혼자 가는 것이 아니지요. 공동체로 함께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역 모임에 참여하게 되어지고 교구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어지는 거지요. 구역 모임에, 교구 모임에 참여하는 이유는 혼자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다, 우리가 공동체다, 영적 지식, 힘을 얻고 다시 영적으로 무장해서 새 출발하게 되어지는 것. 이것을 나누는 장소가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순례자가 되려고 한다면 본향 찾는 순례자의 삶을 날마다 살아내야지 되는 거지요. 본향 찾는 삶을 산다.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본향 찾는 삶을 산다. 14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본향 찾는 것을 나타내야지 된다는 거지요. 우리는 여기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본향이 있는 사람들, 본향을 찾는 것을 나타내는 사람들. 그렇다면 본향을 모르는 사람, 본향을 아는 사람, 그 삶이 여기 이 땅에서는 마땅히 달라야지 되지 않겠느냐. 본향을 아는 사람과 본향을 모르는 사람이 어찌 이 땅에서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겠는가? 뭔가 달라야 되지 않겠느냐? 본향을 아는 사람들, 본향 찾는 삶을 나타내야지 되는데, 본향을 향해서 가는 사람이 길 중간에 어떤 일에 관심이 생겨서 거기에 집착을 하고 거기에 주저앉아 버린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본향으로 갈 수 없겠지요. 마라톤 출발은 잘 했는데 완주할 수 없는 삶이 되어지는 거지요. 신앙은 완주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중요한 이유가 본향을 찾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요한일서 2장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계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순례의 길에서 순례자의 발목을 잡는 세 가지 중요한 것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여기에 딱 걸리게 되어지면, 여기에 발목 잡히게 되어지면 아름다운 순례자가 될 수 없다는 거지요.
아름다운 순례자가 되려고 한다면 이 땅에서의 탐욕으로부터 해방되어야 된다. 천로역정에서 크리스찬과 신실씨가 허영의 시장에 도착을 합니다. 허영의 시장에 오니까 전 세계 각국에서 온 온갖 상품들이 다 전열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것들의 실상은 헛되고 헛된 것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속한 것들이지요. 존 번연은 이야기합니다. 이 허영시장을 통과하지 않고는 천성으로 갈 수 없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이 허영의 시장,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허영의 시장을 통과해야지 된다는 거지요. 그러면 크리스찬이 어떻게 허영의 시장을 통과하는가? 성경 말씀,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거지요. 시편 119편 37절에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허영의 시장을 통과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곳 허영의 시장의 상인들이 볼 때 크리스찬이라는 사람들을 이상한 존재로 보는 거지요. 그래서 한 상인이 따라오면서 크리스찬에게 묻습니다. 당신들은 이런 상품에 관심이 없습니까? 당신들은 도대체 무엇을 사기를 원하는 사람들입니까? 이때 크리스찬이 대답을 합니다. 나는 진리를 사고 싶습니다. 나는 진리를 사고 싶습니다. 잠언 23장 23절에 진리는 사되 팔지는 말며, 진리는 사되 팔지는 말며. 나의 관심, 우리의 관심은 진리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진리에만 관심을 갖는 크리스찬들이 이 허영의 시장에 있는 상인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어지는 거지요. 미움을 사게 되어져서 결국 신실씨가 여기 허영의 시장에서 순교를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리를 붙잡고 있는 사람들은 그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앞으로 앞으로 순례의 길을 걸어가게 되어지는 거지요. 왜냐하면 영원한 본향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영원한 본향, 이것이 궁극적으로 가야 할 지점임을 알기 때문에, 그곳에 도착해야지 되기 때문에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얼마 전 파리 올림픽이 폐막이 되어지고 선수단 귀국길에 환영식을 했습니다. 온 세계가 자국 선수들의 금메달을 비롯해서 수고한 사람들을 거대하게 환영을 하지요. 마침 선교 사역을 마치고 귀국하는 선교사님이 공항을 올 때 이 환영 행식이 막 끝나고 다 흩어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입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40년 동안 복음을 위해 헌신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온 나에게는 아무것도 없구나. 나를 맞이해 주는 사람이 없구나. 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조용한 음성이 들리게 되어지는데, 너는 아직 집에 오지 않았어. 너는 아직 집에 오지 않았어. 고향에 오면 본향에 도착하는 그날 주님이 친히 마중 나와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환영할 것이다. 오늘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어지면 환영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도 관심 없는 길을 걸어가는 모습이 있겠지요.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아직 본향에 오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본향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지요. 우리는 영원한 본향의 소망을 갖고 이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순례자입니까? 방랑자입니까? 우리 모두는 순례자임을 기억하십시오. 잠시 방황할지라도 다시 믿음으로 순례의 길을 가야지 됩니다. 이 순례의 길을 믿음으로 승리해야지 됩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우리는 순례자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순례자가 되시기를, 승리하시면서 완주하는 순례의 길을 걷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